아이돌도 사람이다. IDOLTITY. 지상파 1위를 해야 개인폰을 받을 수 있는 아이돌, 자칭 민초단 대장인 아이돌, 부티나는 분위기를 갖고 있는 아이돌. 오늘 알아볼 IDOLTITY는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세은은 본명 그대로 활동 중이며 윤세은입니다. 생년월일은 2003년 6월 14일, 키 164에서 5cm, 혈액형 A형, MBTI ENFP, 출생지는 경기도 평택시 비전동입니다. 세은은 하이업엔터테인먼트의 STAYC 소속이며 2020년 STAYC 싱글 1집 Star to a Young Culture로 데뷔했습니다. 세은은 스테이씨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으며 상징하는 오브제는 빛, 꽃은 데이지입니다. 세은은 데뷔 전 아역 배우를 했었다고 하며 미래엔 교과서 모델, 센수학 광고, 당뇨병 인식 개선 캠페인 영상, 엄마의 시간 등에 출연했습니다. 또한 플레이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연습생 생활을 한 적이 있으며 위클리 데뷔조 멤버들과 같이 연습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후 현재 소속사에서 11개월의 연습생 생활 끝에 스테이씨로 데뷔했습니다. 세은은 ENFP답게 활발하고 밝은 성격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팀 내에서 사랑둥이 캐릭터를 담당하고 있으며 울음도 많고 4차원 성격에 멤버들에게 장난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또한 직설적이기보다 은근히 티내는 타입이라고 하며 스테이씨의 윤과 함께 팀 내 개그 캐릭터로 뽑힌다고 합니다. 세은은 여우상에 도도한 듯 청순하며 우아한 외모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피부가 매우 하얗고 도톰한 입술을 갖고 있으며 공주나 대기업 회장 딸 같은 부티나는 분위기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닮은 꼴로 임보라와 아이즈원 출신 김민주가 있습니다. 세은의 롤모델은 소녀시대 태연이라고 하며 가장 좋아하는 색은 파란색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칭 민초단 대장이라고 할 정도로 민초를 좋아한다고 하며 하와이안 피자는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은은 달리기를 잘한다고 하며 운동선수가 될 수 있다면 육상선수가 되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유치원 때 장구를 배우고 초등학생 때 플루트를 조금 배웠다고 합니다. 또한 성대모사로 아따아따의 나담비와 스폰지밥의 퍼프 선생님 성대모사를 할 줄 안다고 합니다. 세은은 세은이를 빨리 말한 센니, 세은과 아기를 더한 생깅, 빛세은, 피부가 하얘서 북극여우, 얼굴이 명화 같아서 붙은 인간명화 등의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세은은 어릴 때 승무원이 되고 싶었다고 하며 죽기 전 꼭 먹어보고 싶은 음식으로 백종원이 직접 끓여준 김치찌개라고 합니다. 또한 트와이스 쯔위와 생일이 같으며 회사에서 지상파 방송 1위를 하면 핸드폰을 주겠다라고 해서 아직 개인폰이 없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세은이 힘들지 않은 행복한 활동을 하길 바라며 스테이씨 세은의 IDOLTITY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에는 오직 세은을 응원하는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이돌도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아이돌티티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아이돌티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